네, 안녕하세요. 베테랑 투에서 윤형사 역을 연기한 김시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일단 그 일 편이 너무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셔서 사실 이번에도 기대를 안 할 수는 없었거든요. 다행히도 너무 좋아해 주시고 지금도 극장에서 많이들 관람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얼마까지 예상을 했어요?
좀 조심스러운데요. 그래도 천만은 당연히 기원을 했고요. 그래도 일 편의 그 이상을 사실 기대를 했습니다. 일 편에서는 그 막내 형사로서 좀 앳된 모습과 좀 어리버리한 모습들로 좀 어필을 했다면, 이번에는 또 그 세월이 흐른 만큼 또 성숙한 모습과 베테랑 형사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살도 많이 찌워서 덩치도 많이 키웠었고, 그리고 또 분장 같은 경우에도 좀 그런 피곤함과 또 정말 며칠 못 씻은 듯한 그런 느낌들을 많이 살려서 분장도 했었고요. 또 일 편에서 그 형사 역할을 하기 위해서 실제로 형사님을 뵙고서 정말 자문을 많이 구했었거든요. 이번에도 너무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부분들을 도와주셨어요. 뭐 실제로 촬영하면서 사건 현장이나 그런 데서 이제 형사가 실제로 갖는 마음가짐이나 뭐 느낌이나 해야 할 것들, 그리고 또 형사님들만의 뭐 구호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말 좀 리얼하게 듣고 실제로 그 촬영에 적용된 부분들이 꽤 많거든요. 그래서 그 형님께 너무 감사하게 <laughs> 생각합니다. 뭐 딱히 지금 차기작이 정해진 건 아니라서요. 그냥 이제 자기 관리하면서 지내고 있는데, 요즘 특히 이제 런닝이 요즘 또 대세더라고요. 저도 이제 런닝에 좀 재미가 들리다 보니까 지금 몇 달째 정말 꾸준히 하고 있는데, 요즘은 또 날씨가 딱 런닝하기 좋은 날씨거든요. 그래서 요즘은 런닝에 빠져서 매일 뛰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배우로서 좀 정말 힘든 시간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도 계속 배우의 길을 좀 놓지 않으려고 좀 고군분투하면서 지내왔는데, 데뷔 때부터 늘 좀 마음속에 좀 새겨두고 되뇌이는 말이 있는데요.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라는 말을 되새기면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또 계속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고 헤쳐나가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예전에 계정을 만들어 보려다가 가입하는 것부터 일단 막혀가지고 아, 다음에 하자 하면서 이렇게 넘겼었는데, 요즘 들어서 좀, 좀 에스엔에스를 한번 시작해볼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, 좀 저의 좀 일상적인 좀 친근한 모습도 좀 비춰볼까라는 좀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. 제가 배우를 하기 전에 운동을 되게 오랫동안 했었어요. 칠, 팔 년 정도 했었는데, 합기도에서 이제 격투기 선수로서 좀 오랫동안 운동을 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액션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베테랑 투에서는 거의 다 맞는 장면밖에 없어서 이번엔 그냥 그 액션 합에 잘 어우러지자라는 데 초점 맞추고 촬영에 임했던 것 같아요. 음, 그 추격신에서 제가 넘어지는 장면이 있는데 제가 좀 욕심 부리다가 좀 더 아파 보이게 리얼하게 보이게 좀 하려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갈비뼈가 몇 대 부러지고 금가는 좀 부상을 입었었어요. 그래서 거의 한 육 개월 동안 복대를 좀 차고 다녔었는데, 근데 어쨌든 그 장면 이후에 이제 황정민 선배님께서 어떤 대사를 하는 게 있는데 애드립으로 윤형사 갈비뼈 부러졌다 뭐 이런 대사를 만들어서 하셨더라고요. 시사회 때 저도 영화를 처음 보고 나서 그때 알았죠. 근데 이제 영화를 보고 나오면서 선배님께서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 대사 들었냐고. 그래서 아, 예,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했던 기억이 나요.
어, 오.
진짜 황정민 선배님께서 현장에서도 그 서도철 이미지와 비슷하게 진짜 좀 책임감 있고 그 좋은 리더십으로 저희를 좀 많이 이끌어 주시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씬을 찍을 때마다 같이 고민도 해주시고 조언도 정말 많이 해주시고 정말 좀 뜻깊은 시간이었죠. 윤주 누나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도 넘치시고 또 이번에는 정말 놀랐던 게 연기 열정이 엄청나시더라고요. 원 때는 안 그러셨는데 아, 이번에는 정말 이제 배우처럼 너무나 연기 열정이 엄청나셔서 틈만 나면 이제 같이 막 얘기도 많이 하고 선배님들 찾아가면서 막 붙들고서 막 계속 물어보기도 하시고 어, 그런 부분들 보면서 어, 정말 놀랐었어요. 너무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면서. 이제 감독님을 처음 뵀던 게 이제 영화 짝패에서 감독님 아역을 제가 맡으면서부터였죠. 그게 벌써 이천육 년도 영화니까요. 한 십팔 년 전 작품이에요. 근데 그때 감독님의 모습은 정말 열정 넘치시고 정말 실제로 날아다니는 액션을 막 보여주셨기 때문에 정말 지금도 좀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. 근데 지금의 또 감독님의 모습은 그때보다 더 좀 에너지도 넘치시고 열정도 더 불타오르시는 것 같고 되게 리스펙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소라게는 영화나 드라마나
아, 다 할 거예요. <laughs> 뭐 가리지 않고.
예능도?
제가 사실 예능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무서운 거예요. 좀 약간 두렵기도 하고. 그래서 그때 동안은 못했는데 어, 이제는 좀 많이 받아들이고 좀 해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이 많이 들긴 해요.
그럼 혼자 사시나요, 배우님?
저는 어렸을 때부터 거의 혼자 계속 살아왔죠.
그럼 나 혼자 산다부터 시작해야겠네. <laughs> 살림 잘 하시나요?
아, 이제는 웬만한 주부 못지않게 뭐 살림은 다 하고요. 뭐 요리면 요리, 뭐 청소, 정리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베테랑이죠. <laughs> 네.
아, 진짜예요?
진짜로요.
아, 그래요? 사과 하나랑 녹차 한 잔. <laughs> 아, 사실 제가 베테랑 투 찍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덩치를 좀 키우고 싶어서 살을 엄청 많이 찌웠었어요. 지금보다 한 정확하게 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찌웠었어요. 근데 다시 좀 원상복구 하려고 요즘 계속 좀 다이어트 하는 중이에요. 어, 제가 먹고 싶은 게 상당히 많은데요. 뭐 족발, 보쌈, 회, 갈비, 아, 뭐 양꼬치. <laughs> 아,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았네요. 반민초까지는 아닌데 저는 이해는 해요. 민초를 드시는 거에 있어서. 근데 저는 잘 먹진 못해요.
딸기 우유, 바나나 우유?
아, 둘 다 좋아하는데 딸기 우유? 아, 좋아해요.
좋아하세요?
네. 제가 가리는 음식이 은근히 없어요. 어, 어려운 것만 물어보시네요. <laughs> 사실 아, 면 요리는 다 좋아해서 아, 그나마 고르라면 짜장? 아, 이러면 또 짬뽕이 서운한데. 진짜 저는 오 대 오예요. 제가 술을 한잔 하면 <laughs> 그 친한 사람들과 있으면 그래도 좀 텐션이 정말 많이 그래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말도 많아지고 오히려 막 분위기를 만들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요즘은 이제 술도 지금 거의 안 먹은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. 주량 한 소주로 따지면 한 두 병?
오,
에서 세 병?
어, 많이 마시네요?
에서 네 병?
뭐예요, 이거?
아, 자꾸 그게 넘어가면 술이 절 먹는지 그냥 계속 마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좀 절제하려고 하면서 두 병까지만 마시려고 해요. 어, 저는 아이엔에프제이. 근데 이게 저도 알아보니까 되게 없다고 하더라고요. 좀 전 세계적으로 제일 없는 엠비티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 친구는 일단 I라고 생각해요. I. 그리고 되게 현실적이었어요. 뭔가 힘들면 안 하려고 하고 뭔가 계속 다른 걸 찾고 그러면은 S, 일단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P죠. 그러면 I, S, 에프피네요. 어, 요즘 취미는 진짜 러닝인 것 같아요. 요즘 진짜 그냥 밖에서 뛰는 게 심적으로도 되게 힐링되고 좋더라고요. 기분 전환도 되고. 저는 늘 혼자라서 <laughs> 혼자 그냥 고독하게 뜁니다.
어, 네. 이 말을 카메라를 보시고 하시면 돼요. 화면 보여드릴게요.
그게 있어요?
다른
이게 요즘 유행.
근데 왜 이게
저도 모르겠.
헤어지자고? 너 누군데? 아, 이런 거예요? <laughs>
김씨 볼콕 한 번만 해주세요.
예? 벌크업이요?
아니요, 볼콕이요.
아, 아니, 벌컥이요?
<laughs> 아유,
뽀뽀하면 안 돼.
뽀뽀 안 해. <laughs> 아유. 그때 당시에 제가 이상하게 안 됐던 발음이 하나가 있었어요. 또 지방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그때 당시에는 표준말인 줄 알고서 계속 사용했던 말이 있었거든요. 유독 그때는 긴장을 해서 그런지 그 발음 하나가 너무 안 됐던 거예요. 상대 배우한테 너한테 관심 없거든? 뭐 이런 대사였어요. 근데 저희 고향에서 썼던 건 그 없다를 엄따라고 <laughs> 막 썼었거든요. 그래서 나 너한테 관심 없거든? <laughs> 자꾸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. 그때 엄청 혼났어요, 그것 때문에. <laughs> 업, 업! 엄, 엄! 어, 벌써 십 년 더 된 작품인 것 같은데, 아, 지금은 많이 늙었죠. <laughs> 그때에 비하면 아무래도 또 십 년이라는 또 세월이 지났으니까요. 어쨌든 그렇게 잊지 않고서 기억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벌써 이제 데뷔한 지가 이십일 년 정도 넘었거든요. 처음 시작할 때나 뭐 지금이나 제가 늘 신념으로 생각했던 그 진심, 그 진심을 잃지 않고 배우로서나 인간 김시후로서나 그 진심을 늘 담는 사람이 되려고 좀 계속 노력할 것 같아요. 베테랑 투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배우로서 정말 좋은 연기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계속 꾸준히 노력할 테니까요. 계속 지켜봐 주시고 많은 관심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